아, 그럼 보증금 날리는 거네요?
800만 원 날렸어.
<clears throat> 진짜 조심해야겠다.
반갑습니다. 대로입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낙찰받는 경매는 웬만해서는 잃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래도 잃게 되는 경우가 있겠죠. 잃게 되는 5가지 이유를 아신다면 언제든지 수익 낼 준비는 되시는 겁니다. 그럼 당신이 경매로 망하는 이유 5가지를 보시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입니다. 낙찰을 위한 고가 낙찰의 경우가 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처음에는 소신있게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입찰을 합니다. 그런데 패찰이 되죠. 그것도 낙찰 가격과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다른 물건을 입찰할 때는 입찰 가격을 또 올립니다. 그러면 차순위가 되는 거죠. 차순위만 몇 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굳은 결심을 합니다. 이번엔 반드시 낙찰을 받아야겠다. 입찰 가격을 더 높게 정해서 들어갑니다. 드디어 낙찰을 받습니다. 기분이 참 좋죠. 그런데 말입니다. 법원을 나와서는 곰곰이 생각해 봅니다. 내가 과연 잘 받은 걸까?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높은 가격에 받은 겁니다. 나중에 명도가 끝나고 나서 부동산에 내봐야 답이 없습니다. 안 팔릴 겁니다. 그래서 가격을 천천히 내리면서 거래되길 바랄 뿐이죠. 마지막은 손해보고 팔게 될 겁니다. 낙찰을 위한 입찰이 된다면 안 되겠죠. 정확한 수익과 정확한 시세를 정해서 소신있게 입찰을 꾸준히 하셔야 낙찰이 되는 겁니다. 패찰은 낙찰의 과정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쌤, 대로쌤도 이런 경우 있었어요?
한 번 있었지.
어떤 거예요?
그때 이제 시세 조사를 잘못했지. 실거래 가격이 몇 건 있었는데 그 중에 가장 높은 가격을 시세로 정해서 리모델링 하고 난 뒤 이제 팔 목적이었기 때문에 그 가격으로 이제 정했었지. 근데 나중에 리모델링을 다 하고 나니까 그 가격이 안 팔리더라고. 그래서 그렇게 팔렸던 이유는 특수한 경우, 부동산에 물어보니까.
아,
그래서 그때 그 가격에 못 팔고 결국엔 다운시켜서 팔게 됐는데 그때 손해 한 200만 원, 유일하게 손해 난 케이스.
와, 200만 원 손해봤어요? 생각보다 크게 많이 손해본 건 아니네요.
그래도 뭐 손해는 났으니까 이와 같은 경우가 되는 거지.
그러면 핵심은 시세 조사를 잘해야 된다라는 거네.
그렇지. 정확하게 해야 되겠지.
잘 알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 입찰을 실수해서 입찰 보증금을 잃게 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입찰할 때는 입찰 보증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최저 매각 가격의 10%를 현금 또는 수표로 제출하게 되어 있는데요. 입찰할 때 같이 봉투에 넣고 제출을 합니다. 법원에서 입찰표를 받아서 천천히 입찰 가격을 잘 적으시면 됩니다. 시간이 촉박하거나 그날은 왠지 불길한 예감이 들면서 숫자를 하나씩 적어 내려갑니다. 그러나 숫자를 하나 더 적어버리게 되는 거죠. 1억 원을 적는다는 게 0을 하나 더 붙여서 10억 원을 적게 되는 겁니다. 당연히 낙찰이 되는 거죠. 한 달 뒤에 잔금을 낼 수 있을까요? 10배나 높은 금액이 되는 겁니다. 절대 못 내겠죠. 입찰 보증금을 포기하게 되는 겁니다. 법원에 몰수가 되고요. 제 주변에도 이런 사례가 있었습니다만 참 많이 안타까웠고요. 불허가 신청을 냈지만 결국은 받아들여주지 않았습니다.
쌤, 그 말씀하셨던 그 실수 사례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그 수강생분이 입찰을 하러 갔고 입찰 종료 마감 한 10분 전에 나랑 통화를 했는데 입찰 가격을 아직 결정을 못했어.
아, 진짜요? 10분 전인데?
그 이유가 이제 거기에 이제 분위기에 따라서 가격을 올리느냐 아니면 자기가 생각한 가격 그대로 적느냐를 고민을 했었는데 결국에는 5분 남겨놓고 결정을 해서 입찰을 했었지. 근데 아무래도 5분 남겨놓고 하다 보니까 빠듯하잖아.
그렇죠.
그래서 허둥지둥 대면서 썼나 봐. 그래서 나중에 뒤에 전화가 왔더라고.
음,
울면서 0을 하나 더 적었다. 1억 9천에 적어야 되는데 19억을 적었다. 그래서 나도 놀랐고, 그래서 그 뒤에는 불허가 신청을 했는데 원래는 그 불허가 신청을 처음 입찰하신 분들은 탄원서적인 내용을 적으면 그걸 받아주더라고. 그런 사례도 있었고, 그래서 그렇게 올렸지만 이분은 이미 앞에서 두 건을 먼저 받았었거든.
아, 네네.
경험이 있다 보니까 그런 이력들이 남았겠고 결국은 불허가를 못 받았어.
아, 그럼 보증금 날리는 거네요?
800만 원 날렸어.
<clears throat> 진짜 조심해야겠다.
무섭지.
그렇군요. 잘 알겠습니다.
자, 다음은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 권리 분석을 하지 않고 입찰하게 되는 경우가 되겠죠. 요즘은 유튜브를 통해서 경매에 많이들 입문을 하십니다. 누가 몇 천만 원을 벌었더라, 아니면 누가 몇억 원을 벌었더라 혹해서 용기 내고 제법 돈 될 것 같은 물건을 골라서 입찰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권리 분석은 하지 않은 채 말이죠. 권리 분석을 배우지 않고 아주 용감하게 입찰을 들어갑니다. 권리 분석에 대해서 전혀 모릅니다. 그리고 낙찰받고 나서 알게 되죠. 혼자 입찰을 했다는 건 말이죠. 왜일까? 갑자기 불길해지기 시작합니다. 나오고서야 다른 사람들에게 묻고는 알게 됩니다. 인수받을 권리가 있는 거구나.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보증금을 낙찰자가 추가로 줘야 하는 거구나 라고 깨닫게 되는 거죠. 시세는 1억 원인데 낙찰은 8천만 원에 받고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보증금 7천만 원을 인수하게 된다면 1억 5천만 원에 낙찰받게 되는 셈입니다. 5천만 원을 잃게 되는 거죠. 반드시 권리 분석 공부는 필수가 되겠습니다.
대로쌤, 제가 이제 경매 공부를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이전부터 공부에는 좀 소질이 없어서 그런데, 이거 권리 분석하려면 공부 많이 해야 된다던데, 아니에요?
사실 이와 같은 케이스는 공부를 안 해서 무모하게 도전한 경우이고, 만약에 권리분석을 공부한다면 간단하게 말소 기준 권리부터 시작해서 말소의 여부 그리고 임차인의 대항 여부만 판단해도 권리분석은 끝나는 거거든.
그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 간단히만 배우면 되지. 그 요령만 알면. 말소 기준 권리에 대한 5가지 방법만 알면 간단히 5초 만에 끝낼 수 있지.
아, 진짜 5초면 돼요?
간단해.
오, 그럼 조금 용기를 가지고 하면 되겠네.
그렇지. 누구나 다 할 수 있지. 다음은 네 번째가 되겠습니다. 대출받기 어려운 경우가 되겠습니다. 대출받기 어려운 상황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작년에 DSR, 즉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규제가 강화되었습니다. 본인의 소득 대비해서 대출 원리금을 갚을 수 있는지에 대한 능력평가인 겁니다. DSR 규제 때문에 본인의 담보대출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현재 본인의 담보와 신용대출이 총 얼마며 소득과 신용도는 어느 정도 되는지에 따라서 추가적인 대출 금액이 정해집니다. 무조건 낙찰받았다고 해서 대출되는 건 아니죠. 주변의 사례를 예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연봉 4천만 원 받는 직장인이 총 대출 3억 원까지는 받을 수 있다 하더군요. 기존 대출이 3억 원이 있었고 낙찰을 추가적으로 받게 되었습니다. 대출이 되었을까요? 네, 되지 않았습니다. 위험하죠. 대출이 되지 않는다면 낙찰 잔금을 내지 못할 테고 결국 입찰 보증금을 잃게 되는 겁니다. 또 다른 경우는 이렇습니다. 특수물건, 예를 들자면 유치권이라든지 대항력 있는 선순위 임차인, 그리고 지분물건 등의 물건을 모르고 낙찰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이런 특수물건은 은행의 입장에서도 위험하기 때문에 대출을 잘 해주지 않습니다. 일부 잘해주는 곳도 있지만 대다수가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 이 또한 위험하기 때문에 사전에 대출 중개인 또는 경락대출 취급은행에 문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쌤, 제가 만약 입찰을 한다고 하면 이게 낙찰을 받기 전에 내가 대출이 얼마나 나올지 이런 거를 정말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솔직히 알고는 싶은데 대출 중개인들이 많이 바빠.
네.
그리고 솔직히 그분들도 수수료를 먹기 때문에 돈 되는 것만 보게 돼.
그렇겠죠. 아하.
그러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문의하고 또 그리고 대출 정보를 알고자 하는데, 그러면 낙찰받기 전과 낙찰받고 난 사람의 대출 정보가 다를 수도 있겠지. 그러면 낙찰받고 난 이후에 사람들 것만 자세하게 알려주는 경우가 많고, 낙찰받기 전에는 사실적이거나 아니면 디테일한 정보는 알기 어렵다.
아,
아니면 안 해주는 경우가 많아.
아, 그래요? 그러면 겁이 나서 못하는 거 아니에요?
사실 그런 경우는 어떤 방법을 쓰냐면 대출 중개인보다는 주거래 은행 몇 군데 있잖아.
네.
본인 한 군데만 아니라.
예, 예. 그렇겠죠. 예.
그래서 경락 대출을 취급하는 은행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그래서 방문을 해.
아, 네.
전화로 하지 말고 방문을 해서 자기 소득 증명이나 아니면 신분증 아니면 추정 소득할 만한 카드 내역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서류를 준비해 챙겨가면 알 수는 있어.
예, 예. 그럼 입찰하기 전에 항상 확인하고 가야 되겠네.
자, 대망의 마지막 다섯 번째가 되겠습니다. 높은 수익을 바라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높은 수익을 얻기 위해 경쟁이 덜한 어렵고 복잡한 물건에 도전하게 됩니다. 그러나 경험이 없으면 위험한 물건들은 절대 쳐다보지 말아야겠죠. 등산을 한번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완만한 경사를 아주 쉽게 올라갈 수 있도록 잘 만들어 놨죠. 그러나 정상까지는 시간이 걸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급격한 절벽을 올라서 남들보다 빨리 오르려 합니다. 그러다 사고 나는 거죠. 경매도 마찬가지입니다. 쉬운 것부터 해서 경험하시면 소소한 수익에 만족을 얻으실 겁니다. 고수익을 얻기 위해 위험한 물건에 들어간다면 뒤늦게 후회하게 되는 거죠. 환금성이 좋고 인수할 만한 권리가 없는 그런 아파트부터 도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다음 경험이 쌓이게 된다면 상가, 토지, 특수물건 등을 차례대로 경험하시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남겨가시게 될 겁니다. 당신이 경매로 망하는 5가지 이유를 알아보았는데요. 이 점들을 명심해서 부동산 경매에 천천히 접근하신다면 잃지 않는 투자가 됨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